자, 수투 1등급 수학 173번 다항함수라고 했고, 자, 다항함수, 2차함수, 3차함수 이런 다항함수가 자, fx가 쟤를 만족시킬 때, fx가 이런 것들을 만족시킬 때 f'의 4의 값을 구해라. 자, 나한테 일단 f'의 값다가 4를 넣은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결국 f'의 x를 찾으라는 얘기일 거고, 그럼 자, 얘 양변 미분하자. 자, 양변 미분하면 그래서 이렇게 양변 미분하면 f'x는 6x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야. 그럼 x 앞에 있는 f'5 니는 그냥 x 앞에 계수일 뿐이니까 계수만 남는 거라서 f'5 이렇게 되죠. 그럼 결국 나는 fx가 뭔지 다 알면 f'x를 알 수 있고, 그럼 거기서 4 넣으면 되니까 내가 찾아야 되는 건 결국 f'5였던 거야. 맞죠? 네가 f'5, 네가 얼마인지만 알면 되는 거였고, 자, 그래서 너를 찾기 위해서 결국 자, 이 식에다가 x자리에 뭐를 대입하면 되겠어? x자리에 5를 대입하면 f'5는 6x, x자리에 5를 대입하니까 30 마이너스 f'5고, 그래서 f'5가 prime의 5가 얼마다? 15라는 걸 알 수 있죠? 됐어. 그럼 f'5가 15니까 결국 fx가 뭐였니? 3x의 제곱 마이너스 15x였고, 그럼 f'x는 6x 마이너스 15고, 그럼 f의 4는 얼마다? 24 마이너스 15라서 답은 9가 되겠네.